어우, 베케르! 와, 바레네치아. 오, 구보! 자, 오늘 소개해드릴 팀은 이십삼 챔스로 구성된 올미페 레알소시에다드 스쿼드인데요. 소시에다드는 이번에 챔스 십육 강을 진출하고 이십삼 챔스 시즌으로 총 스물한 명이 출시했습니다. 오늘 메인 이십삼 챔스 셰랄도 베케르 선수인데요. 소시에다드 주축 공격수로 이번에 소시에다드에서 드디어 오른발잡이 공격수로 출시했습니다. 최근에 출시한 하드워크 시즌보다는 능력치가 낮지만 그래도 특성이 예감 특성이 추가되었는데 과연 인게임에서 체감은 어떨지 써보도록 하고요. 개인적으로 하드워크 시즌도 안 써봐서 상당히 기대가 됩니다. 다음은 윙어의 바레네치아 선수인데 소시에다드 주축 윙어로 베케르 선수와 같이 소시에다드에서 오른발잡이 윙어로 출시했습니다. 능력치는 속도와 민첩성이 되게 빠른데 킥 능력치가 백이십 대라서 이런 부분은 인게임에서 써봐야 될 것 같고요. 좀 귀하죠. 어, 소시에다드 오른발잡이라는 게 참 귀한 것 같아. 다음은 윙백의 무뇨스 선수와 하마리 트라오레 선수인데 소시에다드 주축 윙백으로 드디어 소시에다드에서 나초 몬레알 이후 오랜만에 왼쪽 윙백 선수가 추가되었습니다. 그만큼 소시에다드가 수비적인 부분이 많이 보강이 된 것 같고 최근에 소시에다드는 특수 시즌이 자주 나왔는데 이십삼 챔스로 새롭게 추가된 선수는 베케르, 바레네치아, 투리엔테스, 하마리, 무뇨스, 솔라, 우마르, 파체코, 티어니, 페르난데스, 용마구 이렇게 열한 명이 추가됐고 지금 새롭게 나온 선수들 위주로 구성하다 보니 메리노, 오야르사발, 멘데스 선수는 비싸기도 하고 대체 시즌이 많기 때문에 제외를 했습니다. 추가로 챔스 십육 강 일 차전 선발로 나온 안드레 실바도 이십삼 챔스 시즌이 안 나와서 참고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러면 이십삼 챔스로 구성된 올미페 레알소시에다드 스쿼드는 어느정도 성능이 나올지 플레이해보도록 할까요? 와, 바레네치아. 오, 페이스온도 돼있어. 어우, 베케르! 우와, 베케르 뭐야? 파워헤더 다니까 이런 거 잘 되네? 아, 베케르 못 따라오죠.
Nope.
무뇨스 수비력은 좋네. 가자.
와, 무뇨스. <laughs> 야, 윙백이 슈팅까지 되네. 와, 무뇨스 진짜 얘 득점 되게 많이 하는데? 어, 투리엔테스. 투리엔테스 나쁘진 않은 것 같은데 생각보다. 요즘 굳이 차범근 안 써도 되던데. 뭐 차범근이 너무 사기인 건 맞는데. 와, 저런. 여기 아저씨 좀 비켜봐요, 베케르씨. <laughs> 아, 너 비싼 건 아는데 좀 막지 좀 말아봐. 어, 이거 자이란 진짜 개쩌는데 슈팅? 오, 자이란 수비도 잘해, 씨. 자이란이 진짜 핵심이긴 하네.
어?
저렇게까지 안 들어가는 거 처음 본다, 씨. 오, 엘루스톤도. 엘루스톤도가 준비 동전만 가져가면 다 뺐네. 오, 야, 르노르망. 오, 구보. 구보가 킥이 이렇게 좋았나? 쾌감이 독특해가지고. 확실히 킥이 좋아지긴 했는데 좀 똥볼로 나갈 때 많다. 야, 저걸 못 내네, 씨. 좋았어, 무뇨스, 무뇨스. 아, 제발 왼발로 때려, 너는. 아이씨, 야, 어디다 쳐? 아이템. 벤피카 미페. 어우, 진짜 확실히 느리다. 어우, 느리다. 알고 있는데도 못 따라가네. 어우. 네, 리드했어. 와, 베케르 진짜 잘 버틴다. <laughs> 너무 잘 버텨.
어, 근데 되게 잘 버텨. <laughs> 어, 베케르. 와, 몸이 진짜 세다니까. 야, 야, 진짜 베케르는 각만 잘 잡으면 다 되네. 야, 진로방이 잘했다. 어휴, 진짜. 오, 그 뭐야, 웬일이야. 자, 이십삼 챔스로 구성된 올미페 레알소시에다드 금카팀이었는데요. 일단 팀은 여태까지 챔스팀을 은카로만 리뷰를 하다가 확실히 금카팀이다 보니까 정말 공격도 괜찮고 수비도 괜찮았는데, 굳이 세세하게 좀 아쉬운 부분을 말하자면 제가 지금 메리노, 오야르사발, 멘데스 선수를 안 썼는데 그 자리는 무조건 어쩔 수 없이 그 선수들을 써야지 좀 더 공격 활로는 늘어날 것 같아요. 이 바레네치아나 투리엔테스가 뭐 천억에서 이천억쯤 선수들 치고는 괜찮은데 메리노 이런 이십삼 챔스나 오야르사발, 뭐 홍구 시즌 이런 선수들 비해는 확실히 직접적인 찬스는 떨어져가지고 그런 부분을 나중에 직접 하실 거면 좀 투자를 하셔서 대체를 하시면 좋을 것 같고, 수비 쪽도 지역 수비나 미리 예측해서 수비하면 다 괜찮은데 확실히 민첩성이 백이십이 아슬아슬하게 되는 선수도 있고 안 되는 선수도 있다 보니까 좀 빠른 체감은 아니었어요. 그러니까 수비가 완전 안 되는 건 아닌데 좀 미리미리 커서를 갖다 두면 되긴 하지만 조금 헤비급, 뭐 타게터, 뭐 질라탄이나 드록바 이런 선수들한테 버거워하는 부분들이 있더라고요. 그런 부분을 수비를 많이 플레이해보면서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오늘 메인 이십삼 챔스 셰랄도 베케르 선수부터 말씀해드릴게요. 조금 막판에 이제 집중훈련도 해가지고 지금 속가 결정력 다 백사십일 찍는데 이 선수 나쁘진 않았어요. 제일 좋았던 점은 정말 잘 버티더라고요. 몸싸움이 백이십인데 의외로 잘 안 뺏기고 비비면서 들어가는 움직임이 너무 좋았어가지고 좀 밀고 들어가는 그런 플레이가 되게 많았고, 제트디나 D슛도 나쁘진 않았는데 베케르 선수가 좀 단점이 있었다면 체감 길들이기가 좀 까다로웠어요.
이 선수 자체가 나쁜 건 아닌데 이 선수가 어떤 느낌으로 써야 될지가 감이 잘 안 잡히더라고요. 그러다 보니까 한 다섯 판 여섯 판 쓸 때부터 살짝 더블만 눌러서 보고 제트디만 때려도 들어가는 정도여가지고 이 선수 나중에 뭐 하드워크도 있겠지만 뭐 레알소시에다드 입장에서는 진짜 오른발잡이 공격수로 잘 나온 것 같습니다. 개인적으로 우마르 선수나 이사크 선수랑 투톱을 썼으면 더 좋았을 것 같아요. 다음은 윙어의 구보 다케후사. 정말 롤 시즌보단 좀 빠른 체감에 돌파도 좋긴 했는데 확실히 시축 방향을 너무 잘해서 그런지 진짜 킥력이 너무 똥볼이더라고요. 제트디가 안 되는 건 아닌데 한 열 번 차서 두 번 성공할 정도로, 그럼 여덟 번은 다 날아간다는 건데 <laughs> 뭐 크로스 플레이도 역크로스 보려고 그러는데 자꾸 상대방 수비수 맞추고, 저는 이 선수보다는 멘데스나 오야르사발이 확실히 더 공격 찬스는 더 좋을 것 같아서 저는 구보 선수는 굳이 쓰시는 건 비추합니다. 너무 킥력이 들쑥날쑥해. 별로야. 다음은 윙백의 무뇨스 선수인데 이 선수가 진짜 잘 나온 것 같습니다. 공격 활로나 수비 역할도 되게 잘했고 수비 가담도 뒷공간도 빨라가지고 불만인 점이 없었거든요. 그리고 이 선수가 의외로 득점도 많았어요. 오늘 두 골인가 세 골 있었는데 공격도 제가 최근에 쓴 <laughs> 베투보다도 깔끔하게 해가지고 저는 이 선수 레알소시에다드 하실 거면 꼭 구입을 먼저 하시고 플레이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러 가지로 조금 레알소시에다드 새로운 선수들을 많이 접했는데 생각보다 밸런스도 좋았고 성능도 나쁘진 않았던 것 같습니다. 일단 주인분 잘 썼고요. 이십삼 챔스로 구성된 올미페 레알소시에다드 스쿼드였습니다.